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의 국가통계국이 지난 17일 중국의 지난 4분기 국내 총생산, 그러니까 GDP 증가율을 4.0%라고 발표했고요. 2021년 전체적으로 보면 8.1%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우리 신문은 지난 18일 이 같은 사실을 분석 보도하면서 지난해 경제성장률 8.1% 수치는 의미를 둘 필요가 없고 코로나19 대유행 변수에 따른 왜곡 효과를 걷어내면은 2020년, 2021년 연평균 성장률은 5.1%로 나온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이 중국 통계는 글로벌 경제시장에서 별로 믿음이 많지 않은 편인데 이번 4, 4분기 경제성장률 발표에도 많은 의심의 눈초리들을 보낸다라 그렇게 정리하면서 한마디로 부풀려졌다라고 지적을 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와이타임스가 1월 18일 보도를 해드렸었고 유튜브 동영상은 1247회차를 보시면 자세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신문이 지적한 대로 중국 국가통계국의 경제성장률 발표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허구의 숫자라는 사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본의 경제평론가인 아사카 토요는 27일 일본의 시사주간지인 슈칸켄다이에 중국의 경제 성장률 통계를 도저히 믿을 수 없다 그러면서 그 근거를 제시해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우선 지난해 중국 부동산 업계는 그야말로 최악이었죠. 그런데 중국 국가통계국 수치에는 전혀 그런 사실이 나타나 있지 않다라고 꼬집었습니다. 이 중국 국가통계국이 지난해 부동산 산업은 5.2%, 건설업도 전년 대비 2.1%의 성장을 이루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실제로 지난해 중국에서 파산한 부동산 기업은 줄잡아서 300개 이릅니다. 이미 알려진 대로 헝다그룹, 그러니까 에버그란데 그룹의 파산 외에도 부동산 개발업체인 양광백, 그러니까 영국명으로는 선샤인백인데요. 이 회사, 그리고 위저우 그룹도 이미 디폴트 대열에 들어섰습니다. 또 부동산 매출 1위 업체인 미국유한, 그러니까 이게 영어 이름으로는 컨트리 가든인데 이 미국유한도 이미 위기 국면에 치닫고 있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이 지난 17일 보도한 내용이 그렇습니다. 특히 이 미국유한 같은 경우는 중국 부동산 업계에서는 신용등급이 양호한 몇 안 되는 민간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전환사채, 그러니까 CB 발행에 실패하면서 최악 국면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또한 비교적 건실한 업체로 인식됐던 스마오도 그림자 금융대출을 갚지 못해가지고 채권 가격이 지금 최근 들어서 폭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룽강그룹도 채권이 급락을 했습니다. 이들 회사들은 이미 신용등급도 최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이건 중국의 부동산업 전반이 회복 불가능의 수준으로 추락하고 있다는 의미죠. 블룸버그 통신도 지난해 12월 1일 중국 100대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11월 신규 주택 판매액은 7,510억 위안에 그쳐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38%나 폭락했다라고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이건 10월의 감소율 32%보다도 더 떨어진 겁니다. 자, 그런데도 중국의 국가통계국은 지난해 중국의 부동산 산업은 5.2%, 건설업도 전년 대비 2.1% 성장을 이루었다라고 발표한 겁니다. 이 수치를 누가 믿을 수 있겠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공업 부문에 관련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산업만 그런 게 아니고요. 중국 국가통계국이 공업이 지난해 전년 대비했을 때 9.6% 성장했다고 발표했습니다. 9.6%입니다. 그런데 이 중국의 공업 활동을 한눈에 보여주는 게 뭐냐면 철강 생산량 지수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10.3억 톤이었는데 2020년에 10.65톤보다 오히려 3%나 감소를 했습니다. 사실 이 철강 산업은 대부분 공업의 기초 재료라는 점에서 이 철강 생산량 추이만 봐도 공업 분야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짐작할 수가 있는데, 이 철강 생산량은 떨어졌는데도 공업 부문 성장률이 10% 가까이 된다. 이런 중국 국가통계국의 발표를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냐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도소매업에 관련된 겁니다. 지난해 상반기만 하더라도 약 25만 1천여 개의 식당들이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정저우시의 한 식당은 입구 유리문에 우리의 아픈 역사라 그러면서 개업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어려운 상황을 조목조목 설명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시죠? 이 게시 내용을 설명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2021년 6월 10일 리모델링을 시작해서 7월 18일 시험 영업을 시작했지만 7월 20일 홍수가 나면서 문을 닫았다는 겁니다. 그 후에 물이 빠져가지고 실내 청소를 마치고 7월 26일 영업을 재개했지만 8월 1일 코로나 감염 확대로 다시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영업 재개할 수 있었던 것은 9월 3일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9월 중은 코로나 영향에 의해서 영업이 제한됐습니다. 10월에는 문을 열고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11월 1일에 다시 코로나 영향으로 영업이 제한됐습니다. 또 12월 들어서 잠깐 문을 열고 장사를 시작했지만 2022년 1월 3일 정저우에서 새로운 코로나 유행이 발생하면서 다시 폐쇄됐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하반기에만 홍수 이래 코로나로 인한 영업 제한이 3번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영업을 한 것은 불과 2개월 뿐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물론 여기서 홍수는 일부 도시만의 문제라 하더라도 정저우시에서 벌어진 것 같은 이런 코로나 방역으로 인한 폐쇄 조치는 중국의 여러 도시에서 비일비재하게 벌어졌습니다. 그런데도 중국의 국가통계국은 중국의 도소매업이 지난 1년간 연 11.3%나 성장했다고 발표한 겁니다. 이걸 믿으라는 겁니까? 이거 있을 수 없는 수치죠. 실제로 이 지방정부의 재정이 없어가지고 공무원들의 월급도 제대로 주지 못한다든지, 이건 이미 우리 와이타임스가 보도를 해드린 바 있죠. 아예 월급을 삭감한 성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에서 제일 잘 나간다는 상하이마저도 공무원들의 급여를 20에서 40% 정도 삭감을 했습니다. 지금 중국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지금 이 중국인들의 생활이 얼마나 힘겹고 어려운가를 중앙재경대 한봉영 교수는 지난 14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중국 내에서 20만 명의 주택 소유자들이 주택담보대출을 갚지 못해가지고 중국 공산은행, 그리고 중국 농업은행, 중국 건설은행 등에 압류당하는 일들이 벌어졌다 그러면서 이들 재산은 압류 절차를 거쳐서 법원의 경매로 넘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4대 은행에 한정된 게 아니고 1월 들어서 급격히 압류 수속을 하는 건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미 압류가 진행되었다는 것은 통상적으로 최소 서너 달 전에 지불 불능 상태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지난해 8월이나 9월부터 이미 문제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가 헝다그룹의 디폴트 사태가 본격화한 시점이고 시진핑 주석에 의한 사교육시장 철퇴 조치가 내려진 시점이기도 합니다. 중국 내에서는 사교육 시장에 대한 규제로 최소 1천만 명에서 최대 3천만 명 정도가 실직 상태로 돌입했다. 이런 보고들이 나올 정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경제 상황이 궁지에 몰리다 보니까 주택 경매 시장에 물건들이 쏟아지기 시작한 겁니다. 알리바바의 부동산 데이터에 따르면 2017년에는 중국의 경매 건수가 9천 건에 불과했는데 지난해 12월 중순에는 무려 168만 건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택 융자에 대한 지불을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태가 될 정도로 경제가 침체 상태에 있는데도 지난해 1년간 소비 지출이 무려 11.3%나 증가했다는 이 통계를 누가 믿을 수 있겠냐 하는 겁니다. 자, 네 번째는 숙박 및 케이터링에 대한 부분입니다. 국가통계국은 이 숙박 및 케이터링, 그러니까 원격지 등의 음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을 케이터링이라고 그러죠. 이 부분에 국가통계국이 뭐라고 말했냐면 14.5% 성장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내부를 들여다보면 이 또한 완전히 허구의 수치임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지난해 전반기에만 숙박사업 부문에서 9만 6천 개의 회사가 경영 허가서를 정부에 반환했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어렵다는 의미죠. 이건 당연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여행이 제한돼 있죠. 그리고 아예 외국인들은 중국 내에 들어가기조차 힘드니까 어쩔 수가 없을 겁니다. 이런 여행 제한이 숙박업에만 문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중국 최대 차량 공유 앱인 디디추싱의 경우에 지난해 4분기를 제외한 지난해 9개월 동안에만 무려 63억 달러, 한 7조 5,896억 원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중국의 상거래 플랫폼이면서 이 배달 대행업체인 메이탄도 지난해 7월에서 9월 결산에서 55억 3천만 위안, 한 1조 464억 원의 적자를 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지속되던 전년 동기에는 20억 5천만 위안, 한 3,879억 원인 흑자였는데 지난해는 완전한 적자로 전환한 겁니다. 그런데도 이 숙박 및 케이터링 분야에서 14.5%나 성장했다고 하니까 이걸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IT 산업 부분입니다. 중국의 국가통계국 발표를 믿을 수 없는 또 하나의 분야가 바로 이 부분인데, IT 분야인데요. 중국 당국은 지난해 게임 산업을 규제하면서 지난해 7월 이후에 중국의 게임 관련 기업 14,000개가 문을 닫았습니다. 게임의 새로운 아이템 제작 자체를 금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바이두의 경우에 게임 분야의 임직원을 대부분 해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방송 사업에서도 90% 인원을 줄이는 구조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서비스 기업인 아이치이는 역시 중국 당국의 규제를 이기지 못하고 최소 20%, 이게 공식 발표가 20%고요. 한 40%까지 해고를 했다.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사용자들이 자발적으로 업로드하는 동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이 아이치가 반체제, 반애국, 반공산당 내용이 조금이라도 포함된 콘텐츠를 무조건 막으라 하는 정부의 명령에 사용자들이 대거 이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이치는 지난해 매출이 전년 대비 2억 6,800만 달러, 한 3,229억 원 정도 줄었습니다. 85%의 무시무시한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한 이 회사는 더 이상 유료 가입자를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기존 가입자의 연쇄 해지 사태까지 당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뉴욕타임스는 지난 5일 아이치뿐만 아니라 중국 첨단 인터넷, 모바일 기업들이 시진핑 지도부의 검열과 통제 강화 조치에 마이너스 성장과 대규모 해고 사태를 겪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한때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어플리케이션 왕관을 노리던 알리바바는 지난해 대비 38%나 수익률이 추락했고요. 텐센트는 2004년 창립 이래 최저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도 동영상 부분에서 30에서 70%의 인원 감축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렇게 대형 IT 기업들의 적자 행렬은 고급 IT 인재들의 대량 해고 사태로 도미노처럼 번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상하이, 난징 같은 중국 IT 스타트업들이 몰려있는 대도시에는 직장을 구하지 못하는 고학력 실업자들이 넘쳐나는 상태입니다. 자, IT 분야가 이 모양인데 중국 통계국은 정보 서비스 분야에서 지난 1년간 17.2%의 성장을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믿으라는 이야기입니까? 지난 2007년 9월 제1회 하계 나렌 다보스 포럼에서 리커창 당시 랴오닝 서기, 그러니까 지금은 총리가 됐죠. 이 랴오닝성 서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중국 경제 통계를 전혀 믿지 않는다. 믿는 것은 세 가지 수치뿐이다. 그러면서 전력 소비량, 철도 화물 운송량, 그리고 은행 융자액이다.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중국 고위층과 미국 경제계 대표단이 다 모인 자리에서 엉겹결에 본심을 말해버린 겁니다. 이후에 이른바 리커창 지수는 중국 당국이 발표하는 통계에 대한 불신을 말할 때 단골 메뉴가 됐습니다. 특히 이 국내 총생산, 그러니까 GDP 성장률은 짝퉁 통계의 끝판왕으로 불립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베이징대 교수인 미국 경제학자 마이클 패티스가 지난 2019년 3월 상하이의 한 강연에서 그런 말을 했죠. 중국의 GDP가 과대평가되어 있다. 그러면서 악성 채무를 반영하면 실제 성장률은 발표의 반토막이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관변학자로 분류되는 런민대, 인민대의 한 교수도 2018년 중국의 GDP 성장률은 당국은 6.6%라고 말을 했지만 실제는 1.67%이거나 마이너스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한 적도 있었던 겁니다. 이런 중국 경제의 속내를 모르면서 그들이 발표하는 대로만 믿다가는 진짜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친중파 학자들은 중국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고 미국을 곧 추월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들을 합니다. 뻔히 드러날 거짓말을 양심 팔면서 사기를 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만은 중국 통계 절대 믿을 게 아닙니다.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국의 실체를 안다면 중국 통계를 믿으라고 말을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